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영적으로 가능한 은혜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영적이고 신비한 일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느냐며 되묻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거듭남의 이치를 밝히 알려달라고 요구합니다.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답게 끈질기고 꼼꼼하게 따져 묻습니다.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것은 니고데모가 유대인의 관원이며 선생, 곧 지식인이기 때문입니다. 지식인이지만 영적인 일을 더디 이해하는 약점을 보입니다. 그러나 은혜는 인간의 상식과 지식으로는 불가능한 거듭남의 이치를 믿게 합니다. 은혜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이스라엘의 선생이라면 거듭남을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선생은 하나님의 신비한 창조와 구속의 역사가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거듭남의 이치를 모르고 있으니 이상하다 여김을 받습니다. 지식과 지혜와 직책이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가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지식이나 직책보다 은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은혜가 영적 거듭남의 이치를 깨닫게 합니다. 니고데모는 모르지만 예수님은 거듭남의 이치를 알고 계시며 보았기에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니고데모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는 예수님이 얼마나 안타까워 하시겠습니까? 사람의 생각과 경험과 이성에 의해 하나님의 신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수용한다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들은 영적 이치를 계획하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았습니다.
주님은 영적인 거듭남이 가능한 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리석은 저희에게 거듭남의 이치를 깨닫도록 영적 진리를 가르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땅의 영적 진리를 듣고 깨닫고 믿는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